아, 애기가 많아요.
초중등생 같은데?
다 봤어요? 다 봤어요?
벌써 세 번째 탔는데 지금이 네 번이에요.
아.
네 번째 타러 왔어?
하루에?
세상에.
한국 애기들 really tough.
아, 한국 애들
맞아요.
Really tough.
용감해요. 예.
초등들 특히 중학교 2학년은 아무도 못 건드려요.
저 친구들은 두려울 게 없는 아이들.
네. 그렇죠, 그렇죠.
이거 무서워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와, 이거 뭐야?
어머나, 의지된다.
타고 같이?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아, 착해.
괜찮아요?
저 옆자리 누구 있고 없고 차이 엄청 크거든요.
그럼 맞아요. 얼마나 의지되는데요.
어떻게?
같이 탈게요.
<laughs> 알겠습니다.
이렇게 올려갖고 이걸 일단 올려야 돼요.
그렇지.
좋아, 좋아.
아유, <laughs> 왜 이렇게 귀엽니?
귀여워요.
너무 귀여운데 네 번째 탄대 세상에.
귀여워.
다음에 있어요? 아, 오케이.
이게 막 이렇게 돌거든요? 막 이렇게.
아, 네, 네, 이거 좀 스핀. 안 무서워요? <laughs> 와, 아, 어떡해. 아, 천천히 주세요. <laughs> 몇 번? 다시 이거 먼저. He's coming.
He's there.
He's in front.
<laughs>
아.
He has a little friend that's so cute.
<laughs> 어떡해. 아. 오. 너무 무서워요.
아니에요. 진짜 무서운 건 여기예요.
진짜 괜찮아요? 정말? 아.
아, 나 이때가 제일 짜증나.
This moment 제일 무서워요.
그래, 맞아요.
네. 아, 안녕하세요.
<laughs> 보고 안녕하세요. 아, 여기서.
아, 따따따따.
어우, 보기만 해도 무섭다.
아, 따따.
봐봐요.
이거 스웨덴어예요?
아, 따따따따. 아, 따따따따따.
우와!
정말 빨리 탔어요.
He's scared.
아, 오! 아, 이렇게 도는구나, 이렇게, 이렇게. 와. 목이 빠지는, 머리가 빠질 것 같아요, 지금.
아니야.
진짜 빨아요. 죽었죠, 진짜. 죽었죠, 진짜.
어, 아, 아, 끝났어.
3분이네 벌써.
아, 끝났어. Oh my God. Oh my God. 아, 너무 키가 커요. 아, 또 무서워요. 또 무서워요.
전 이건 또 탈 거예요. 전 또 탈 거예요. 또 탄다고.
아, 괜찮아요.
여기로 이제 나가면 돼요.
아, 네.
거의 가이드네요, 가이드.
나가는 길까지. 아, 진짜 고맙다.
The kid was very nice. Really tough. 아, 아.
Here he comes.
Oh. Yay, Oscar!
아니, 괜찮아요. <laughs> 너무 무서워요.
You did it!
다시 타고 싶지 않아요.
Well done. Well done.
Oh, you did well.
아니, 아니.